러시아의 문화 수도라 불리는 네바강 위에 세워진 도시, 여기는 상트페테르부르크입니다. 전쟁 중인 러시아라 방문이 어렵지만 쇼츠로 세계여행 함께 떠나요. 유럽과 러시아가 만나는 지점이라 수많은 예술과 역사를 품어왔어요. 서울보다 1.4배 넓고 인구는 540만. 먼저 에르미타주 박물관에 가볼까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렘브란트의 작품이 숨쉬는 세계 3대 박물관이에요. 성이삭 성당은 황금빛 돔과 어울리는 풍경이 너무 멋있어요. 네바강의 유람선도 타고 돌다리도 감상하고 뱅야도 즐겨보세요. 도시 전체가 은빛으로 빛나요. 음식은 소고기 요리 비프 스트로가노프, 그리고 진한 수프 보르시 맛보세요. 이 도시의 온기가 담겨있어요. 차이콥스키의 발레단의 공연도 추천해요. 백조의 호수 선율을 감상하세요. 이 도시를 탄생시킨 표트르 대제, 곳곳에 흔적이 남아있어요. 여기 속담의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낭만이 넘치는 이 도시에 어울리죠. 네바강 위 저녁 노을의 감성도 느껴보세요. 쇼츠로 세계여행, 전쟁은 이제 그만, 자유롭게 모두가 이 멋진 도시를 즐길 수 있기를.